농사를 짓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벼나 콩을 뿌리면 싹도 나기 전에 대부분 새들이 먹어치워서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새들이 싫어하는 물질로 코팅을 했더니 그 피해가 훨씬 줄어들었습니다. 김형면 기자가 보도합니다.
볍씨 가마를 실은 트럭이 도착하자 직원들의 손길이 분주해집니다. 마치 레미콘 트럭처럼 생긴 통에 볍씨를 담은 뒤 검은색과 흰색 가루를 붓고 통을 돌려 골고루 섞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 가루는 철분 볍씨 코팅제와 소석고라는 물질입니다. 홍천군 농업기술센터가 조류에 의한 농작물 피해를 줄이기 위해 시범 도입한 종자 코팅이 농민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작년도에 우리가 처음 시범으로 해봤는데 농가들 아주 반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새 피해가 거의 없었다는 것이 농가들의 평가입니다.
벼와 콩, 옥수수 등 각종 종자를 밭에 뿌리면 싹도 나기 전에 새들이 먹어치우는 바람에 다시 씨를 뿌리거나 그도 아니면 모종을 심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부터 종자에 쇳가루와 소석고를 코팅한 결과 조류 피해가 크게 줄었습니다.
종자가 씨가 붙질 않아. 그러니까 빈 포기가 많지. 코팅을 해보면 많이 가라앉고 또 새가 덤비질 않으니까 그 피해를 막기 위해서 이제 이 코팅을 한다고 해서.
사흘 전 쇳가루를 코팅한 볍씨를 뿌려놓은 논입니다. 예전 같으면 비둘기 등 온갖 새들이 날아들어 볍씨를 먹었으나 올해는 대부분의 볍씨가 온전히 남아있습니다.
작년에는 코팅을 안 하니까 새가 이제 벼씨를 잘 보잖아요. 노라니까. 그러니까 좀 주워 먹는 것 같았고, 올해는 코팅을 했더니 거죽에 이제 벼가 있어도 까마니까 잘 모르더라고요.
이에 따라 홍천군은 오는 7월 10일까지 종자 코팅을 원하는 농가에 대해서는 무상으로 제공하는 등 농가의 조류 피해를 적극적으로 막아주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김영면입니다.